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를 사랑하는 건방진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축구승무패 이천이십오 년 육 회차 열네 경기 전격다 분석해왔고요. 육 회차 보니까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이십일 라운드 여섯 경기, 그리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십삼 라운드 여덟 경기가 대상 경기네요. 저, 그럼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제일 번 경기 마요르카 대 베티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마요르카 리그에서 구 승 삼 무 팔 패 육 위에 위치했고, 마요르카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모를라레스 선수가 결장을 하고요. 반면에 원정팀 베티스 리그에서 육 승 칠 무 칠 패 십이 위에 위치했고, 베티스에서는 주전 핵심 라이트백 루이발, 핵심 라이트백 벨레린, 주전 핵심 미드필더 로셀소, 주전 핵심 미드필더 카르발리오, 핵심 공격수 아빌라, 주전 핵심 레프트백 페라우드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마요르카가 홈 경기에 유리함이 있고 전력상 약 우세이기에 분명 마요르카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두 팀 모두 최근 삼 연패로 동반 부진에 빠진 흐름에 있고, 두 팀의 최근 여섯 번 맞대결 베티스가 오 승 일 패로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경기 본머스 대 노팅엄 포레스트 경기네요. 일단 홈팀 본머스 리그에서 십 승 칠 무 오 패 칠 위에 위치했고, 본머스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스콧, 핵심 라이트백 아라우호, 주전 핵심 레프트 윙 시니스테라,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세네시, 주전 핵심 윙어 타버니어, 주전 핵심 라이트백 스미스, 핵심 공격수 우냐알, 주전 핵심 공격수 에바닐손 선수가 결장을 하고요. 반면에 원정팀 누누 감독의 노팅엄 포레스트 리그에서 십삼 승 오 무 사 패 삼 위에 위치했고, 노팅엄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쌍가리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노팅엄 포레스트의 약우세이고 최근 아홉 경기 야 팔 승 일 무요. 팔 승 일 무로 무적의 행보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분명 노팅엄 포레스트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본머스 또한 최근 엄청난 상승세 무려 구 연승을 달리던 뉴캐슬을 원정에서 야 사 대 일로 대파를 했어요. 최근 열한 경기 칠 승 삼 무로 무패 행진을 달리며 탄탄한 전력을 선보이고 있고, 두 팀 최근 다섯 번 맞대결 본머스가 이 승 삼 무로 절대적 우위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삼 번 경기네요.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 대 에버턴 경기네요. 일단 홈팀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 리그에서 팔 승 십 무 사 패 구 위에 위치했고, 브라이턴에서는 주전 핵심 레프트백 카디오글루, 주전 핵심 라이트백 헨시알 우드, 주전 핵심 수비수 이고르, 핵심 미드필더 밀러, 핵심 미드필더 구르다, 핵심 공격수 퍼거슨 선수가 결장을 하고요. 반면에 원정팀 모예스 감독의 에버턴 리그에서 사 승 팔 무 구 패 십육 위에 위치했고, 에버턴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맥네일, 주전 핵심 미드필더 가르너, 핵심 미드필더 이로에그 부남, 주전 핵심 공격수 브로이아, 핵심 공격수 체르미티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브라이턴 오프 알비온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브라이튼이 최근 공식 경기 삼 연승으로 초상승세를 타고 있는 반면에 에버턴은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삼 패로 다소 부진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있고 이번 시즌 원정 경기 열 경기 일 승 사 무 오 패로 원정 초약세가 두드러지고 있고 브라이턴 호브 알비온이 이미 이번 시즌 개막전이었죠. 에버턴을 원정에서 삼 대 영으로 대파한 적이 있기 때문에 홈팀 브라이턴 호브 알비온의 두 골차 이상 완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사 번 경기 사우스햄턴 대 뉴캐슬 경기네요. 일단 홈팀 사우스햄턴 리그에서 일 승 삼 무 십팔 패 꼴찌에 위치했고 사우스햄턴에서는 넘버투 골키퍼 바주노, 핵심 공격수 스튜어트, 주전핵심 중앙센터백 스테펜스, 주전핵심 미드필더 디블링 선수가 결정을 하네요. 반면에 원정팀 뉴캐슬 리그에서 십일 승 오 무 육 패 육 위에 위치했고 뉴캐슬에서는 주전 골키퍼 포프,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라셀레스, 핵심 공격수 칼럼 윌슨, 주전 핵심 레프트윙 바니스 선수가 결정을 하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긴 멘트가 필요없는 매치업, 전력상 뉴캐슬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뉴캐슬이 최근 공식 경기 열 경기 구 승 일 패로 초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반면에 사우스햄턴은 최근 열한 경기 일 승 일 무 구 패로 처참한 성적이 이어지고 있고 이미 리그 십팔 패째를 당하면서 꼴찌가 굳혀져가고 있는 상황에서 최근 두 팀의 다섯 번 맞대결 뉴캐슬이 오전 전속으로 천적의 모습까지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원정팀 뉴캐슬의 세 골차 이상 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 번 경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대 비야레알 경기네요. 일단 홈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리그 십삼 승 오 무 이 패 이 위에 위치했고 <clears throat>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는 핵심 레프트백 갈란 선수가 징계결장, 주전핵심 중앙센터백 랑글레 징계결장, 주전핵심 공격수 세를로스 선수가 결정을 하네요. 반면에 원정팀 비야레알 리그에서 구 승 육 무 오 패 오 위에 위치했고 비야레알에서는 핵심 레프트백 페드라자, 주전 골키퍼 콘데, 주전 핵심 미드필더 아크호마흐 선수가 결정을 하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만 주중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불리하긴 하나 전력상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우세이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최근 공식 경기 십오 연승, 오늘 새벽에 있었던 야 레버쿠젠이 최근 공식 경기 십 연승을 달리고 있었거든요. 야 레버쿠젠을 챔스 경기를 치렀는데 홈에서 이 대 일 퇴장당했음에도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최근 공식 경기 십오 연승으로 무적의 행보를 이어나가고 있는 반면에 비야레알은 최근 일곱 경기 이 승 일 무 사 패로 다소 부진한 흐름이 있고 두 팀의 최근 세 번 맞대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이 승 일 무로 절대적 우위까지 선보이고 있고 비야레알의 전력 누수가 여전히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끝에 홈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육 번 경기 어, 맨시티 대 첼시 경기네요. 일단 홈팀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맨시티 리그에서 십일 승 오 무 육 패 오 위에 위치했고 맨시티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로드리, 핵심 라이트윙 봅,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아케, 핵심 중앙 센터백 존 스톤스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반면에 원정팀 마레스카 감독의 첼시 리그에서 십일 승 칠 무 사 패 사 위에 위치했고 첼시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포파니아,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바디아실레, 주전 핵심 미드필더 엔조 페르난데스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아까 결론, 결론은 뭐 순위로 보나 승점으로 보나 전력상으로 보나 팽팽한 양팀의 격돌, 맨시티가 최근 입스위치 타운을 육 대 오로 대파하는 등 상승 반등을 이뤄냈고 두 팀의 최근 세 번 맞대결 맨시티가 삼 전 전승으로 절대적 우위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분명 맨시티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이 맨시티만 주중 챔스 원정 경기, 이 파리생제르맹 원정 경기를 치러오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매우 불리함으로 치열한 승부 대 대이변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칠 번 경기 세비야 대 에스파뇰 경기네요. 일단 홈팀 세비야 리그에서 칠 승 오 무 팔 패 십일 위에 위치했고 세비야에서는 핵심 중앙 센터백 니안주, 핵심 레프트백 바르코, 준핵심 레프트백 페드로사 징계결장, 준핵심 공수 로메로 선수도 징계결장으로 빠지네요. 반면에 원정팀 에스파뇰 리그에서 오 승 삼 무 십일 패 십팔 위에 위치했고 에스파뇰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그라게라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세비야의 우세이긴 하나 세비야가 최근 여섯 경기 이 승 일 무 삼 패로 다소 부진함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에스파뇰 또한 최근 여섯 경기 일 승 삼 무 이 패로 부진한 흐름에 있고 벌써 리그 십일 패째를 당하며 여전히 강등권에 처져 있는 상황에서 이번 시즌 원정 경기 열 경기 일 무 구 패로 리그 원정 성적이 리그 꼴찌일 만큼 원정 초약세이고 이 세비야가 지난 라운드 쉽지 않은 지로나 원정 경기를 승리하며 상승 반등 계기를 마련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홈팀 세비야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팔 번 경기네요. 라요 바예카노 대 지로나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라요 리그에서 육 승 팔 무 육 패 구 위에 위치했고 라요에서는 핵심 공격수 라울 데 토마스 선수가 결장을 하고요. 반면에 원정팀 지로나 리그에서 팔 승 사 무 팔 패 팔 위에 위치했고 찌로나에서는 핵심 공격수 미오프스키, 핵심 미드필더 포르투, 주전 핵심 레프트백 쿠, 구티에레즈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깡걸론 결론은 순위로 보나 승점으로 보나 전력상으로 보나 팽팽한 양팀의 격돌, 두 팀의 최근 다섯 번 맞대결 찌로나가 삼 승 이 무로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고 이 찌로나가 최근 세 경기 이 승 일 패로 나름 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분명 찌로나가 주도하는 경기를 될 수는 있겠으나 이 찌로나만 전력 누수가 존재하고 있는 상황에서 아 찌로나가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한 상황에서 찌로나만 주중 챔스 원정 경기, 이탈리아 원정 경기, 에이씨밀란 원정 경기 떠나죠. 다녀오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매우 불리함으로 지랑 공방전 끝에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구 번 경기 크리스탈 대 브렌트포드 경기네요. 일단 홈팀 크리스탈 팰리스 리그에서 육 승 구 무 칠 패 십이 위에 위치했고 크리스탈에서는 어, 핵심 라이트윙 프랑카, 주전 핵심 미드필더 와르톤, 주전 핵심 미드필더 레르마 선수가 결장을 하고요. 반면에 원정팀 브렌트포드 리그에서 팔 승 사 무 십 패 십일 위에 위치했고 브렌트포드에서는 핵심 공격수 다실바, 핵심 미드필더 히키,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핀녹, 주전 핵심 공격수 로드리게스, 주전 핵심 수비수 아예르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아까 결론 결론은 전력상 브렌트포드 야구 셀 수는 있겠으나 크리스탈이 최근 여섯 경기 사 승 이 무로 초상승세를 타고 있고 이미, 시, 이미 지난 시즌 크리스탈이 홈에서 브렌트포드를 삼 대 일로 대파한 적이 있었었고 브렌트포드가 이번 시즌 원정 경기 보면 열한 경기 일 승 이 무 팔 패로 브렌트포 원정 약 초약세이고 브렌트포드의 전력 누수가 여전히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최근 승부 홈팀 크리스탈 팰리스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 번 경기 토트넘 대 레스터시티 경기네요. 일단 홈팀 토트넘 리그에서 칠 승 삼 무 십이 패 십오 위에 위치했고 토트넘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반데펜이랑 이 로메로 결장이고 핵심 미드필더 오도버트, 핵심 미드필더 벤탄쿠르, 주전 골키퍼 비카리오, 남바토 골키퍼 포스터, 핵심 레프트윙 베르너, 주전 핵심 레프트백 우도기, 주전 핵심 윙어 브레난 존슨 선수가 결장을 하고요. 반면에 원정팀 반니스텔 감독의 레스터시티 리그에서 삼 승 오 무 십사 패 십구 위에 위치했고 레스터시티에서는 주전 핵심 라이트윙 파타유, 핵심 라이트백 페레이라, 주전 골키퍼 헤르만센, 주전 핵심 미드필더 은디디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토트넘의 약 우세이긴 하나 토트넘이 최근 너무 부진하긴 해요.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하고 벌써 리그 십이 패째를 당하며 부진이 이어지고 있고 주중 유로파 경기 이 호펜하임 원정 경기 떠나죠. 독일 원정 경기를 다녀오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이에 더해갖고 레스터시티는 리그 십사 패를 당하며 더 최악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고 최근 여덟 경기 일 승 칠 패로 극도의 부진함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최근 두 팀의 다섯 번 맞대결 토트넘이 삼 승 일 무 일 패로 우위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홈팀 토트넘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일 번 경기 소시에다드 대 헤타페 경기네요. 일단 홈팀 소시에다드 리그에서 팔 승 삼 무 팔 패 칠 위에 위치했고 소시에다드에서는 주전 핵심 라이트백 트라오레 선수가 결장을 하고요. 반면에 원정팀 헤타페 리그에서 사 승 팔 무 팔 패 십육 위에 위치했고 헤타페에서는 주전 핵심 라이트백 니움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아까 결론 결론은 전력상 소시에다드 예약 우세와 함께 주중 유로파리그 원정 경기 이탈리아 원정 경기를 치르고 헤타페가 최근 네 경기 삼 승 일 패로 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소시에다드 또한 최근 열 경기 보면 팔 승 일 무 일 패로 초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고 소시에다드가 최근 헤타페와의 홈경기 이 연승으로 홈초 강세를 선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헤타페가 이번 시즌 원정 경기 보면 열두 경기 삼 승 삼 무 육 패로 다소 부진한 원정 성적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다 홈팀 소시에다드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이 번 경기 아스톤빌라 대 웨스트햄 경기네요. 일단 홈팀 에메리 감독의 아스톤빌라 리그에서 십 승 육 무 육 패 팔 위에 위치했고 아스톤빌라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맥긴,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파우토레스, 핵심 미드필더 바클리, 주전 핵심 미드필더 오나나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반면에 원정팀 포터 감독의 웨스트햄 리그에서 칠 승 오 무 십 패 십사 위 위치했고 웨스트햄에서는 주전, 주, 주전, 주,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토디보, 주전 핵심 공격수 안토니오, 핵심, 주전 핵심 라이트윙 보웬, 핵심 공격수 필 크루그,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야 마브로파노스 선수가 퇴장 징계로 빠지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아스톤빌라의 절대적 우위이긴 하나 이 아스톤빌라만 주중 챔스 경기 오늘 에이에스 모나코와의 원정 경기 일 대 영 패배를 당했네요. 프랑스 원정 경기를 치르고 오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불리하고 웨스트햄이 명장 포터 감독이 부임함으로써 감독 교체 버프 효과로 인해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아스톤빌라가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일 무 일 패로 나름 상승세를 타고 있고 웨스트햄이 이번 시즌 원정 경기 열두 경기 삼 승 삼 무 육 패로 원정 초약세이고 두 팀의 최근 네 번 맞대결 아스톤빌라가 삼 승 일 무로 천적의 모습까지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다 홈팀 아스톤빌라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삼 번 경기 빌바오 대 레가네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빌바오 리그에서 십일 승 육 무 삼 패 사 위에 위치했고 이 빌바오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산세트 선수가 결장을 하고요. 반면에 원정팀 레가네스 리그에서 오 승 칠 무 팔 패 십오 위에 위치했고 레가네스에서는 주전 핵심 레프트백 프랑퀘사, 핵심 미드필더 로드리게즈 선수가 징계 결장으로 빠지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빌바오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이 빌바오가 최근 다소 부진하고 주중 유로파리그 원정 경기 지옥의 야 베식타스 원정 경기, 터키 원정 경기를 다녀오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레가네스가 최근 네 경기 삼 승 일 무로 초보 상승세를 타고 있긴 하나 대부분 이 상대팀들이 약체 팀들이었었고 이번 시즌 원정 경기 열세 경기 삼 승 칠 무 삼 패로 나름 선전하고 있긴 하나 이 빌바오가 이번 시즌 홈 경기 보면 열다섯 경기 구 승 삼 무 삼 패로 홈 극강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홈팀 빌바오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사 번 경기 풀럼 대 맨유 경기네요. 일단 홈팀 풀럼 리그에서 팔 승 구 무 오 패 십 위에 위치했고 풀럼에서는 주전 핵심 라이트백 테테, 주전 핵심 레프트백 넬손 선수가 결장을 하고요. 반면에 원정팀 아모림 감독의 맨유 리그에서 칠 승 오 무 십 패 십삼 위에 위치했고 맨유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마운트, 핵심 레프트백, 레프트백 루크쇼, 핵심 중앙 센터백 린델로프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팽팽하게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맨유의 경기 기복이 너무나 심각해요. 여전히 심각한 상황이고 이 맨유만 주중 유로파리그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이 체력적으로 매우 불리하고 최근 두 팀의 다섯 번 맞대결 풀럼이 사 승 일 패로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대 홈팀 풀럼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이로써 제가 준비한 축구 승무패 이천이십오 년 육 회차 열네 경기 총결다 분석해드렸고요. 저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